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은 이번에 한국의 프리미엄 패스로 코튼 에스알엑스 브이원이 등장을 했습니다. 근데 그 카트바디를 얻으려면 어느정도 시간이 걸리는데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카트라이더는 대만 카트라이더입니다. 대만 카트라이더 같은 경우에도 카트 패스가 등장을 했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일반 패스가 코튼 에스알엑스 브이원, 그리고 프리미엄 패스가 세이버 에스알엑스 브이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한국보다 더 빠르게 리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일단 한국 같은 경우에는 아직 세이버 에스알엑스가 등장은 하진 않았지만 어, 조만간 등장을 한다고 봐도 되겠죠? 일단 코튼 에스알엑스의 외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꽤나 기다렸던 카트바디고 이 카트바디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텍스처, 텍스처가 안 바뀌었을 거라 또 적응이 안 될 수가 있어.
가자.
자, 감속 먼저 만나볼게요. 와, 야, 느낌 개좋다. 예. 자, 백이십 후반대가 나오죠, 지금? 어, 감속은 백이십 중후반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될 것 같아요. 자, 감속 같은 경우에는 백이십 중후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안정성하고 접지력 만나볼게요. 자, 코튼 에스알엑스 브이원. 이 카트바디가 다른 에스알엑스보다는 확실히 드립감이 되게 좋다는 거, 이거 알아둬야 됩니다. 어, 다른 친구보다 훨씬 좋아. 뭐 마라톤 이런 애들보다도. 뭐 안정성하고 접지력은 뭐 말할 거 없어 보이죠? 되게 안전합니다. 뭐 카트바디 딱 붙어가고. 어, 웬만한 성능들이 괜찮은데? 어, 레어 등급 치고는 진짜 괜찮아요, 이 친구. 자, 이러면 정밀 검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되게 전체적으로 괜찮은 것 같은데? 코튼?
자, 안정성도 좋죠? 아, 안정성 접지력 다 좋은 거 아니야? 그리고 이 카트바디 exceed 타입은 L타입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번에 등장하는 에스알엑스 카트바디들이 전체적으로 안정성 접지력이 완벽하거든? 뭐 감속 같은 경우에도 되게 준수한 편으로 나오고, 뭔가 이번 유, 그러니까 카트 유저들에게 괜찮은 카트바디를 태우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는 것 같아. 이번 뭐 카트 패스 같은 경우에도 거의 무료이기 때문에, 그죠? 어, 한국에서는 코인이니깐요. 대만에서는 어떻게 뿌리는지 모르네, 그러고 보니까. 어, 여기도 아마 루찌 아니면 코인일 텐데. 확실한 건 이제 한국하고 다른 점은 그 프리미엄 보상과 일반 보상이 다르다는 거. 이제 조만간 한국에도 세이버 에스알엑스 나올 것 같은데, 어, 그 다음 봐야겠다. 자, 접지력 한번 만나볼게요. 접지력 같은 부분도 매우나 완벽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러면 이 카트바디 최고속도 한번 제가 만나러 가볼게요.
가자 이
자, 이 카트바디 최고속도 한번 만나볼게요. 자, 이 카트바디의 최고속도는 이백구십삼이 나옵니다. 그렇다면 exceed 속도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xceed 볼게요. Exceed 최고 속도는 삼백십삼이 찍히고요. 어, 웬만한 레어 카트바디들이랑 뭐 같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멀티방 테스트를 못해요. 멀티방이 없어요. 자, 타임 어택으로 가도록 할게요.
가자 이
이거 지금 카트바디 감이 좋아가지고 이거 한 판만에 찍겠는데 잘하면?
가능하겠는걸? 아, 근데 카트바디 감이 진짜 좋다. 확실히 솔리드 버스트 이런 애들보다 훨씬 더 좋은 것 같아. 뭐 호불호가 갈릴 수는 있겠지만 되게 괜찮습니다. 자, 가볼게요. 완전 여기는 옛날 그거다. 옛날 카트라이더 텍스처가. 아니 근데 레어 등급 치고는 꽤 빠른 것 같은데? 오, 지금 그냥 막 달리고 있잖아. 오야, 근데 얘 코튼 에스알엑스 레어 등급 치고는 진짜 괜찮다. 아, 이게 로보 타이밍이 살짝 애매하긴 한데 괜찮아. 도전. 그렇지. 어우, 큰일났다. 괜찮아, 실수해도 돼. 어, 잔드림이 있어. 야, 근데 이게 레어 등급 치고는 진짜 괜찮아.
가자.
자, 오늘 영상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본 코튼 에스알엑스 브이원이었고요. 이 카트바디가 지금까지 나온 에스알엑스 중에서는 가장 좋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